안녕하세요. 은가비다육입니다. 요 며칠 날씨가 추워져 가지고는 밤낮 기온이 굉장히 차이가 나는 것 같아요. 살살합니다. 지금도. 어제 밤에는 저 난간 걸이대에 있는 아이들 들여가지고는 저면관수를 했답니다. 두드리들이 물을 너무 말라가지고는 걸이대에 있으니까 이렇게 저면관수를 했어요. 얘들은 너무 말라가 어제 밤새도록 이렇게 담궈져가 있었던 아이거든요. 저면관수하고 요 물 다 빠지기 전에 한번 올려봅니다. 물을 다 빼기 전에. 물 올리면은 또 물을 다 빼니까. 두드리들은 아직까지는 저는 저 밖에 걸이대에 내놓습니다. 요 아이들이 곰팡이병이 와가지고 해마다 매번 고생을 해가지고 올해는 <laughs> 제대로 한번 키워볼까 봐야지 지금 마음 먹고 걸이대에 지금 햇빛 잔뜩 보고 있습니다. 요게 그린 플로라인데요. 색깔이 진짜 예쁘게 들어왔어요. 요 파키피덤도 저면관수하고 오늘 핫세이 째꾸미 저희 집에 온 지는 한참 됐습니다. 이게 3년은 넘은 것 같아요. 바닥에 딱 달라붙어 있던 아이들이 데려와서 지금 엄청 컸습니다. 물 먹고 지금 밖에 나가 있는 아이들 몇 개 올려볼게요. 바깥에 나가면은 요렇게 또 가까이서 못 보니까. 요게 글쎄 물을 많이 올렸습니다. 오팔리나. 오팔리나. 전체적으로 이렇게 밑에서 물을 담궜다가 뺐습니다. 요렇게 두드리들이나 요런 아이들은 몇 시간 동안 담가 놓는데요. 그냥 국민이도 대부분 저는 저면관수를 많이 합니다. 밑에서 물을 이제 잔뜩 올라오면 그때 내리거든요. 요거는 갑자기 또 생각이 안 나요. 제스타. 제스타는 밖에 나간 지는 얼마 안 된 것 같아요. 요게 매직쟁골드. 매직쟁골드랍니다. 요거는. 그리고 요거는 안소니. 두드리들이 전체적으로 물을 많이 들였습니다. 이제 조금 있으면 잠자러 가기 직전이니까 얘들이 조금 이제 잠자기 직전에 예쁜 뿜뿜이네요. 저거 보세요. 얘가 진짜 얘도 많이 이뻐졌습니다. 이름표를 제때 안 보면 이건 글라우카스네요. 글라우카스. 그리고 요거 레드온비치. 레드온비치 완전히 키가 커가지고 좀 제가 즉심해가지고는 뿌리 내린 아이. 그리고 요게 캐스피토사, 환엽 캐스피토사. 요것도 이제 분질을 했네요. 요거 스프리스 올리버. 스프리스 올리버가 요것도 물 줬습니다. 난간에 있던 아이. 그리고 요거 레티지아. 레티지아, 아우, 레티지아가 지금 색감이 진짜 예쁘네요. 요 좁아가 지금 바닥에 잔뜩 내려놨거든요. 레티지아. 요거는 알비플로라. 아우, 예쁩니다. 얘는 작년에 곰팡이병이 안 왔거든요. 그랬더니 확실히 틀려요. 병이 왔던 아이랑. 너무 예쁩니다. 그리고 요거 매직잼, 춥서철아. 물을 너무 말려가지고 진짜 완전 말라 있는 것 같아요. 춥서철아. 그리고 요거는 요게 이름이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요. 집시 따글따글. 요거 새구가 나오는 애는 이렇게 돼가 있고, 묵었던 아이는 이렇게 돼가 있네요. 그리고 요거 블루엘프. 예쁩니다. 요거 두몸 합식이거든요. 블루애플가. 요거 녹기란 너무 가지가 뻗쳐가지고 이렇게 웃자라고. 제가 작년 여름인가? 작년인지 확실은 안 하는데 하여튼 여름쯤 완전 뿌러 그냥 뚝뚝 끊어서 심어줬거든요. 그냥 살았습니다. 이렇게 뚝뚝 끊어가지고 그냥 꽂아줬는데 살았습니다. 저희 집 온지 꽃을 한 번도 못 봐가지고는 꽃 좀 보라고 햇빛에 내놨었어요. 그랬더니 물이 조금씩 들어와 있네요. 잠깐 잠깐 난간에 세워놨더니. 그리고 요거 요게 다빈치 코드인데요. 다빈치 코드. 제가 다빈치 코드 로제트가 딴 아이들이랑 조금 특이해서 군생이 하나 데리고 오고 싶어서 보고 있다가 요 판매방에서 하나 데리고 왔습니다. 근데 이거 사두더라고요. 근데 쪼꼬미 저 안쪽에 쪼꼬미가 하나 나오고 있습니다. 적신군생입니다. 쪼꼬미가 하나 나와 있는데 같이 노두가 되려면 언제 될지 기다려야 되겠죠. 아직 지금 얘가 두 번째 물 먹었습니다. 아직 자리를 안 잡은 것 같아요. 그리대 지금 며칠 됐습니다. 그리대 나간 지는. 아니 물이 안 들어왔죠. 여기도 파키피덤 2두 지금 저면관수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렇게 잎장이 두꺼운 아이들은 저면관수를 거의 하거든요. 창들도 그렇고. 창들은 거의 100% 저면관수를 합니다. 요 저면관수 할 때 그냥 여기 요 물에다가 EM 희석액을 탑니다. EM을. EM은 저는 집에서 만들어 쓰거든요. 만들어 사용한 지는 한참 됐습니다. 몇 년 됐습니다. 거의 한 10년 가까이 됐습니다. EM. 요 화초에 물 주기 전부터 사용하고 있거든요. 샴푸에도 섞어 쓰고 청소할 때 기름때도 잘 집니다. 이게 EM이. 저는 요렇게 저면 관수할 때는 항상 EM을 희석해서 그렇게 물을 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오늘은 어젯밤에 저면 관수했던 아이들 물 빼기 전에 한번 올려봅니다. 이렇게 올릴게요. 안녕히 계세요.